지금 이거 뭐야 이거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의 limit h가 0으로 가는 거, 요걸 우리가 f prime x라고 한단 말이야. 같은 원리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얘가 일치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2h고 마이너스 f1이면 여기도 2h여야 돼. 그럼 분모에 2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2를 곱해야 된다고 이렇게. 그러고 나면 이제 우리는 얘를 f prime 1이라고 할 수 있고 2를 곱했으니까 이렇게 되겠니? 그리고 나면 나는 f prime 1을 구해와야 되니까 얘를 미분하겠지. 그래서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2 플러스 8 해서 10. 그러면 뭐야? F prime 1은 10이 되어서 얘는 뭐야? 10 곱하기 2에서 20. 자, 이거를 근데 우리 좀 빨리 푼다면 어떻게 하는 게 편하다 했지? 여기서 얘를 보는 순간, 아, 로피탈 아니고 h하고 얘를 보는 순간 그냥 f prime 1이라고 쓰고 뒤에 있는 h가 없는 애는 버려야 돼. 문제 풀 때 h가 없는 애는 버리고 h가 들어있는 애 앞에 있는 숫자를 보고 f prime 1이라고 무조건 적어주라고. 그리고 나서 이제 1은 더 이상 신경 쓰지 말고 hh 약분하니까 2야. 그래서 여기 2 곱해주면 되는 요런 상황이야. 요렇게 빨리 우리가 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어. 하지만 학교에서 볼 때는 요렇게 적어줘야지.
네. 네.
응.
그.